검은, 검은 물잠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몸 길이는 육십 밀리미터에서 육십이 밀리미터. 나타나는 때는 오월에서 구월, 봄에 잘 보여요. 이거는 물에 살아서 물잠자리라고 해요.
예쁘네.
겨울나기, 애벌레로 겨울을 나나봐요. 알 낳기, 수생식물, 조직 내 단독 산란, 보이는 곳, 이 급수 이상의 냇물, 냇물에다가 알을 낳아요.
이국수.
날개, 그 수컷은 날개가 긴 타원형으로 각이 졌다.
이국수는 아니요.
암컷, 암컷은 까맣고 배는 흑갈색이다.
않고 끝.
특징은 검은 물잠자리는 수컷이 아름다워요. 아주 예쁘고
예뻐요, 예뻐요.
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
예뻐요, 예뻐요.
검은 물잠자리에 대해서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야.